안녕하세요. 써니즈 오디오 채널입니다. 오늘은 어, 더 센싱, 더 센싱이라는 책의 이벤트를 하는 날입니다. 어, 지난 일요일이었나? 이 일 전이니까 어제, 엊그제 월요일이었나? 월요일이었네요. 어, 월요일날 올린 결과를 생생하게 상상하면 나타날 수 있는 역효과, 더 센싱, 이 책에 관련된 이벤트를 했었죠. 어, 댓글에 음, 더 센싱 또는 목표와 관련된 어, 어떤 자신의 목표 이런 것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이 책을 다섯 분에게 보내드린다고 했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음, 오늘 아홉 시에 추첨을 한다고 했었고, 원래는 월요일 날쯤 이벤트 하면 돌아오는 일요일 날 저녁에 이벤트를 하는데 요번 주는 설날이 껴 있어서 좀 당겨서 했습니다. 수요일. 네. 어, 제이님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그래서, 어, 이제 추첨을 할 건데, 혹시라도 이거 요 이벤트에 그 참가 안 하신 분들은 지금 하셔도 돼요. 지금 하셔도 이, 어, 이벤트 참가하실 수 있고, 일단 요 랜덤으로 돌리기 직전까지만 하시면 됩니다. 네, 승경의 기적일기님 안녕하세요. 루이맘님 안녕하세요. 네, 다들 요 하셨죠? 이벤트 요, 요 참여하셨죠? <laughs> 예, 조금 있다가 바로 추첨을 할 건데, 음, 안 하셨으면은 얼른 하고 오세요. 하고 오셔도 됩니다. 여기 써니즈 오디오 채널에 끌어당김의 법칙, 시각화의 역효과라고 하는 썸네일 이거 있거든요. 여기에 보시면 이게 이벤트인데, 여기에 댓글로 자신의 목표를 적거나 아니면 여기 책 이름 더 센싱이라는, 어, 제목이 들어가도록 댓글을 적어주시면 응모가 완료된 겁니다. 음. 그래서 지금 딱 아홉 시거든요. 딱 아홉 시인데, 음, 어, 한, 한 일, 이 분만? 일, 이 분만 있다가 바로 진행을 해 볼게요. 음.
이 영상이거든요. 결과를 생생하게 상상하면 나타날 수 있는 역효과, 더 센싱. 어, 육십사 개의 댓글이 달려있고 이렇게 응모도 해주셨어요. 센싱, 시각화, 더 센싱. 네. <laughs> 목표를 적어주셔도 된다고 했는데 나는 백억 자산가가 되어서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이 되었다. 뭐 이런 말씀도 해주셨고, 네, 김군우님 안녕하세요. 더 센싱, 의미 있는 삶을 향해 도전하는 게 제 삶의 목표입니다. 네. 음, 우습지만 제 안에 부정, 부정적인 습과 두려움이 많아서요. 잘 안 될 때는 그냥 소리내어 고맙습니다. 계속 중얼거리고 있습니다. 네, 더 센싱, 더 센싱, 더 센싱. 음, 이렇게 쭉 달아주셨는데, 오, 오, 여기는 요분은 올해는 꼭 유튜브 시작해서 오 년 안에 구독자 오십만 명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라고 해주셨네요. <laughs> 네. 네, 요 내용 중에 자아도취, 긍정회로, 어, 지금 긍정회로를 돌리고 있으면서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, 어, 그런 우를 범할 수가 있다. 그런 내용이 나오죠. 그런 것들도 적어주셨네요. 음. 시크릿 책의 맹점을 절실히 느끼고 있었어요. 가정과 실천에 대한 간과가 늘 어찌할지 몰랐는데 과학적 방법으로 결과 취함으로 생긴 일이었다고 설득력 있는 글이었어요. 음. 자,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? 음. 댓글 여기 들어오신 분들 다 다셨죠? 음, 시작을 해봅시다. 유튜브 댓글 이벤트 추첨, 댓글 추첨기 들어왔고요. 어, 이 영상, 이 영상의 주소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나오죠. 어, 댓글 수 육십세 개, 육십삼, 육십삼. 네, 상품명 총 다섯 건, 더 센싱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, 다섯 분. 수영킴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네, 바로 추첨 들어갑니다. <laughs> 다 하셨죠? 안 하신 분 안 계시죠? 음. 혹시 시간 필요하신 분 안 계시죠? 음. 네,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아, 그것도 미리 써놔야겠다. 저거 되시면은 바로 그거 하게. 축하드립니다. 그럼 어, 메일로 어, 책 받으실 책 받으실 주소, 연락처, 성함을 보내주세요. 네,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요. 네, 에스지제이님, 와이유엔님, 안녕하세요. 음, 지금 들어오신 분들 다 이벤트 참여하셨죠? 응모 다 하셨죠? 바로 추첨 들어가도 되죠? <laughs> 어, 그죠? 음, 안 하신 분 안 계시죠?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. 어, 아, 아직 안 하셨어요? 아, 알려드릴게요. 네, 조이윤님, 참치김밥님, 하늘일엑스님. 네. 이거 아직 안 하신 분 계시네. 그러면 지금 어서 빨리 하세요. 어떻게 하냐면, 어떻게 하냐면, 어, 써니즈 오디오, 써니즈 오디오라는 채널에 들어가셔서, 여기죠, 있죠. 써니즈 오디오. 지금 라이브 방송하고 있고, 여기 보면 추천, 그 밑에 보면 이거 있어요. 끌어당김의 법칙, 시각화의 역효과, 시각화의 역효과라고 하는 영상이 있는데, 이거를 클릭해서 들어가세요. 끌어당김의 법칙, 시각화의 역효과, 결과를 생생하게 상상하면 나타날 수 있는 역효과, 더 센싱. 네, 요거를 찾아서 들어가셔서, 이렇게 들어가셔서 여기다 이제 댓글을 다시면 돼요. 어떤 댓글이냐면 더 센싱이라는 어, 제목을, 책 제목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자신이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것, 그것이 무엇인지 그 목표, 자신의 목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네, 댓글만 달아주시면 돼요. 그럼 자동으로 응모가 되고 여기 달려있는 댓글들 중에 랜덤으로 어, 추첨을 할 거예요. 음, 추첨하는 사이트가 있거든요. 네. <laughs> 크레센도님 응모하셨고요. 송경의 기적일지님 못하셨어요? 지금 얼른 하세요. 얼른 하고 오세요. <laughs> 지금 아홉 시 칠 분이니까 아홉 시 십 분에 바로 시작할게요. 삼 분, 삼 분 정도 남았네요. 네, 하늘 일엑스님도 참가하셨고요. 지금이 육십사 개, 육십사 개인데 지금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어, 육십오 개. 방금 이제 쓰셨나봐요. <laughs> 방금 늘어났네요. 네네. 참가하신 분, 지금 들어오셔갖고 참가하신 분들이 조금 계시네요. 음. 설날에 다들 어디 딴 데 가시나요? 저는 대전에 사는데, 어, 그 시골에 갑니다. 영동인데 대전 옆에 옆에 대전, 옥천, 영동, 김천, 구미 막 이렇게 있으면 그 사이에 이제 영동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가 고향이에요. 그래서, 어, 이번 설에도 고향으로 갑니다. 영동에 가서 떡국 먹고 그러고 오려고 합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이렇게 요새 이벤트를 하니까, 책 이벤트를 조금씩 조금씩 하니까 출판사나 요 다른 데에서도 이걸 보시고, 어, 먼저 이렇게 문의들이 많이 오세요. 어, 요 이벤트, 어, 하시면은 저희도 책 드릴게요. 그러면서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, 음, 계속 있을 것 같아요. 이벤트는. 이벤트는 계속 있을 것 같은데 그 있을 때마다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, 일주일에 두 번 하면 조금 막 이렇게 너무 많을 것 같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그렇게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음. <laughs> 네, 다 달고 오셨어요? 어, 네. 투이맘님, 할머니 댁이 영동이에요? 오, 저도 영동이 고향입니다. <laughs> 네, 윤님, 책은 언제나 욕심납니다. 그죠? 안 보는 책이더라도 <laughs> 막상 책을 보면 사고 싶은 책도 왜 이렇게 많고 갖고 싶은 책도 얼마나 많은지.
그래놓고 사놓고 안 보는 책도 꽤 많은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. 음, 그냥 책장에 꽂혀져 있는 것들도 있어서 가끔 이제 뭐 할까 다시 또 책장을 들여다보고 그럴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음. 자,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게요. 다시 또 한번 볼까요? 육십오 명, 칠십 명. 아이고. <laughs> 어, 고세, 고세 한 열 분 늘, 늘, 늘은 것 같네요. 아, 여섯 분? 여섯 분 정도? 일곱 분? 어, 칠십 명. 그러면 이제 곧 시작합니다. 문세영님 안녕하세요. 네, 바로 시작을 이제 한번 해볼게요. 다섯 분. 더 센싱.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, 다섯 분. 자, 첫 번째. 첫 번째 당첨자입니다. 네, 그냥 지금님 안녕하세요. 첫 번째 당첨자 고! 오. <laughs> 네, 센스 안님, 올해는 꼭 유튜브 시작해서 오 년 안에 구독자 오십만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네, 찾아볼까요? 아까 읽었던 것 같은데, 그죠? 댓글 중에 있으실 거예요. 여-, 여기 계시죠? 올해는 꼭 유튜브 시작해서 오 년 안에 구독자 오십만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네, 당첨 축하드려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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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메일 닷컴으로 책 받으실 주소, 연락처, 성함 보내주세요. 축하드립니다. 네. 답글. 네, 축하드려요. 자, 두 번째, 두 번째 갈게요. <laughs> 네, 두 번째 당첨자분은 누굴까요? 두 번째 당첨자분은 저의 목표는 작은 무대에 서보는 것입니다. 오, 무대. 그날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연습하고 왔지요. 무엇, 무엇인지는 무대에 서는 날 알려드릴게요. 더 센싱 좋은 책 소개 고맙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오, 무대에 서는 게 목표라고 하셨는데 어떤 무대인지 참 궁금하네요. 어, 무대라면, 어, 연극을 하시는 분이실까? 아니면 노래하시는 분이실까? 음, 궁금합니다. 어, 꼭 성공하셔갖고, 음, 무대에 서는 날 <laughs> 다시 오셔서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. 네, 한번 찾아볼까요? 여기 어디 계신지. 어, 여기 계시네요. 목적지가 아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어? 이분 아닌데? 맞나? 아, 여러 개 달아주셨나? 아닌데?
아, 수정하셨구나. 수정, 수정하셨네. 목적지가 아닌 목표 달성을 위한 과정의 시각화가 필요할 것 같네요. 무엇보다 실천적 행동만이 목표 시점에 다가갈 수 있다는 얘기군요. 더 센싱, 오늘도 행복한 아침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축하드려요. 어, 여기로 어, 받을, 책 받으실 곳 보내주시면 됩니다. 네. 자, 세 번째 가겠습니다. 세 번째 당첨자분은 누구실까요? 세 번째는 네, 더 센싱, 좋은 내용 감사합니다. 네, 센싱이 아니, 선싱이 아니고 선, 선, <laughs> 더 센싱이긴 한데, 네, 맞는 걸로 해드릴게요. 다시 한번 봅시다. 어디 계실까요? 어, 잠깐만, 안 계신데? 안 계신데요? 다시. 어? 어, 아, 여기가 지금 내가 그걸 안 해서 그렇구나. 잠시만요. 새로 고침. 새로 고침하고 다시 찾아봅시다. 어? 왜 안 나오지? 이월 오일날 다셨는데? 더 센싱. 잠깐만요. 음, 왜 안 나올까? 음, 밑에 있나? 이게 불러오는 게 아직 느려서 그럴 수도 있어요. 다시. 네, 여기, 여기 계시죠? 음. 더 센싱 좋은 내용 감사합니다. 센싱. <laughs> 나중에 하셨구나. 하트를 왜 안 눌렀지? 네, 축하드려요. 여기도 똑같이. 네, 여기로 보내주시면 돼요. 메일 주소로 주소, 연락처, 성함 보내주세요. 네, 이제 네 번째 갈게요. 네 번째. <laughs> 네 번째 당첨자는 누구일까요? 네, 시각화에 대한 뭔가 와닿지 않던 부분이 해결되는 시원함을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 더 센싱, 성취하는 과정에 대한 시뮬레이션이 함께 시각화로 이루어져야 하는 거였네요. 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여기 계시죠? 시각화에 대한 뭔가 와닿지 않던 부분이 해결되는 시원함을 느낍니다. 네, 어, 이분도 내가 하트를 안 누르는 분들이 많구나. 음, 네, 축하드려요. 또, 음, 책 받으실 주소, 연락처, 성함, 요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마지막, 마지막 추첨입니다. 네, 여기에 지금 와 계신 분들 중에도 계셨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자, 갑니다. 음, 가, 갑니다. 마지막 당첨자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갑니다. 네, 더 센싱 끌어당김 시각화 하면 좋다는 말에만 이끌려 생각 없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이면의 진정한 의미를 되짚어 주셔서 좀 더 과정과 행동에 중심을 두게 될 듯 합니다. 오늘도 좋은 인사이트를 나눠주셔서 감사드려요. 네, 감사합니다. 더 센싱 들어가 있고요. 음, 마지막 당첨자 분이셨습니다. 네, 여기 계시죠? 어, 바로 위에 계시네요. 더 센싱 끌어당김 시각화. 음, 네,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마지막 당첨자분까지 네, 다 했습니다. 음. <laughs> 네. 아마 다음 주에도 어, 아, 미리 공지를 한번 해드려야겠다. 다음 주 이벤트는 아마 그게 될 것 같아요. 대구에 생활명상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김승현 선생님이라고 계세요. 어, 제가 그분 책을 몇 번 소개를 했었는데 어, 그게 제, 책 제목이 뭐였더라? 음, 어, 책 제목이 뭐였더라? 이승현 선생님이었나? 기-, 이승현 선생님. 김승현 선생님이었는지 이승현 <laughs> 선생님인지 잘 기억이 안 나네. 어, 어쨌든 어, 저거 치유에서 깨달음까지였나? 책 제목이? 하여튼 몇 번 소개한 책들이 있어요. 어, 근데 그 분께서 새로운 책이 나왔다고 해요. 새로운 책이 나오셔서 이벤트 하라고 또 다섯 권을 보내주셨어요. 어, 다섯 권이 맞나?
네 건인가? 다섯 건인가? 그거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네요. 음, 어쨌든 그거 아마 다음 주에 이벤트를 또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이벤트 얘기를 하면, 예전에는 그랬거든요. 이벤트 말 안 하고 있다가 <laughs> 맨 마지막에 오늘도 감사합니다, 사랑합니다 해놓고 그런데 말이죠, <laughs> 오늘은 이벤트가 있습니다, 뭐 이러면서 했었는데, 그렇게 하니까 영상은 다 봤는데 그냥 이렇게 나가셔갖고 이벤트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라고 그렇게 이벤트를 했었는데 <laughs> 이제는 그런 장난은, 어, 안 쳐야 되겠어요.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시작하자마자 오늘은 이벤트가 있다 뭐 얘기를 하고 시작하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막 선착순도 예전에 했었는데 선착순 하면 그것도 또 아, 별로 안 좋은 것 같고, 그러니까 느긋하게 그냥 끝까지 영상 보시고, 어, 그 이벤트 관련돼 갖고 댓글 달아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. 네. 네, 오늘 <laughs> 함께 추첨하는 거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그 설, 어, 설 명절 잘 보내시고요. 그리고 몸 건강, 건강이 좀 최고인 것 같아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나서 다음 주 그 또 이벤트 할 때 그때 라이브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